오늘의 택시맛객 여행지! 도심을 벗어나 시원한 풍경을 볼 수 있는 지역, 경기도 남양주시를 찾았습니다. 자, 이번 여행도 기대하시라!
사랑해요.
택시 경력 도합 오십칠 년! 남양주 여행은 우리에게 맡겨라! 토박이 기사님들과 함께 출발!
오늘 남양주에서 소개시켜 주실 음식은 어떤 음식이에요?
날도 더우니 밥부터 먹고 시작하자고요. 시원한 초계국수부터 갈비까지 몸보신에 좋은 장어도 있고 남양주에선 뭘 먹나요?
다른 지역에 비해서 특별하다고 생각하는 거, 우리 남양주에 와서 먹을 수 있는 생멸치.
생멸치요? 생, 생멸, 남양주에서?
생멸치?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멸치! 흔히 바닷가에서 먹을 수 있는 음식인데 어, 이거 궁금한데요.
네.
얼른 가봅시다.
남양주에서 왜 멸치를 먹어요?
위풍당당한 그들, 택시 맡기기 직접 나섰다. 특별하게 소개하는 맛집답게 식사 시간이면 항상 손님들로 북적이는 곳이라는데요. 대체 메뉴가 뭐길래 이렇게 사람이 많을까요?
아, 이건 먹을 생각이야?
와, 정말 생멸치예요.
출출해서 혼났어요.
거부할 수 없는 빨간 국물과 큼지막한 멸치가 올라간 생멸치찌개입니다. 다소 생소한 비주얼이지만 한 번 먹으면 빠져나올 수 없는 매력적인 맛.
오, 멸치에 고추 양념에 고사리에.
찌개로만 먹으면 섭하죠. 새콤한 양념에 쓱쓱 버무린 생멸치 회무침도 추가요.
신선해야만 가능하죠.
더운 여름엔 이 메뉴가 아주 별미라죠. 그렇다면 두 가지 메뉴가 끝? 그럴 리가요. 겉은 바삭, 속은 촉촉, 거대한 크기의 멸치튀김도 있습니다. 남양주의 맛, 특별하게 즐기는 생멸치 쌈밥 정식 등장이요.
근데 그, 그 멸치 크기가 좀 얼마나?
커요. 좀 크더라고. 좀 크더라고.
어?
에이, 방금 지금 손 뭐야?
멸치가?
지금 손 거의 꽁치였는데요.
꽁치인데 진짜 그건.
아, 이런 사이즈가 아니라. 아니, 그렇게 작으면 멸치를 맨날 해. 지금 멸치잖아요, 그래도.
아, 멸치하고 멸치하고 차이가.
아, 그럼.
멸치랑 멸치는.
에, 그럼.
아, 근데 멸치는 어디서 구하세요?
그러게요.
멸치는 남해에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직접 올, 올리시는 거예요?
예, 저희 중매인 통해서 직접 올라오고 있어요.
아, 남해.
어.
멸치의 신선도를 위해 한 번 받으면 이, 삼 일 내로 사용하는 게 주인장의 원칙이랍니다.
야, 진짜 크구나, 멸치가. 사이즈가, 와.
지금 잡히는 게 이게 통통해요.
멸치도 이게 시기가 있나 보죠?
그렇죠. 아무래도 봄부터 시작인데, 이제 저희는 계속 하다가 이제 씨알이 점점 작아지거나 그러면 이제 그때쯤에 이제 그만해요.
네.
거제도에서 멸치 요리 전문가였던 주인장, 색다른 지역에서 멸치 쌈밥 정식을 알리고 싶어 시작했는데요.
아하.
요 메뉴가 별미로 입소문을 탔답니다.
하긴 남양주에서 멸치 먹을 거라고 생각도 못했.
자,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먹어볼까요?
그러게요.
생멸치찌개를 더욱 맛있게 먹는 방법 공개합니다.
야.
푸짐하게 쌈 준비하고 그 위에 밥과 멸치를 올려서 크게 한 입 먹어주면
아유,
맛있어요. 고소하게 맛있어요.
절로 콧소리가 나오고 입꼬리가 올라가는 맛.
오, 남에서 먹어보던 멸치쌈밥 맛.
남해 쪽에서 그 근처에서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런지 산지 맛이 끝내줘요.
통통하게 살이 오른 멸치와 쌈밥은 그야말로 찰떡궁합.
기자님은 그중에 어떤 게 제일 맛있었어요?
회무침이 제일 맛있어요.
음.
회무침이 맛있어요.
택시 맛객의 선택은 멸치 회무침.
훌륭하죠.
새콤한 양념이 자꾸 끌리는 맛이라죠.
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그래도 먹어야지 뭐. 욕심쟁이.
좀 많은데요.
내가 제일 좋아하니까.
욕심내게 만드는 멸치 회무침의 맛. 혼자 먹어도 맛있지만 둘이 먹으면 더 맛있으니 나눠 먹자고요.
아, 정말 이거. 음. 쌈밥도 좋지만 그게 이제 그 집에서 또 먹을 수 있는 게 또 이렇게 또 고기인데 길게 하면서도 그 양념이 희한하게 그 묻혀져 있어요.
있어요?
그,
그 고기가 길다는 게 그게 고기 이름이 뭐예요?
그게
어?
그 집에 매...
그거 우대갈비잖아.
아, 헷갈리셨구나.
우대갈비가 그 저 저 소문자로 싸가지고 그 소고기의 그 저기거든.
고기는 다 고기서 고기다?
오,
아니죠. 우대갈비는 다르다. 갈비뼈 모양을 살려 길게 정형한 부위인데요. 다양한 멸치 요리를 즐길 수도 있지만 맛있는 고기도 맛볼 수 있어 더욱 인기 만점인 곳이랍니다.
소고기라 이거죠?
음, 윤기가 짜르르르르 육즙 팡팡. 우대갈비 한번 먹으면 다른 고기는 못 먹는다죠. 그래서 맛이 어때요?
입에서 살살 녹고 육회만큼 그렇게 부드럽게 맛있습니다. 감칠나고 입에서 살살살 녹고.
이거는 살이 도톰하고 고기 질 자체가 좋아가지고요. 훨씬 식감도 그렇고 맛있어요.
음.
사장님, 저희 서비스 하나 주세요.
어? 서비스라니요?
고깃집에서 고기를 먹고 추가를 하게 되면요, 서비스를 드립니다.
피자.
어? 피자 나오고.
피자.
피자요?
고기를 더 먹는 자 피자를 얻을 것이니 고기 일 인분 더 추가하면 아이 어른 모두 좋아하는 피자 또는 다른 음식이 서비스.
안 시킬 수 없겠네요.
이 인분 이상 추가하면은
아니, 뭐가 또 나오길래요?
어떤 서비스가 또 있죠?
잠시만요. 잠시만요. 그 서비스로 뭐가 나온다고요?
랍스타, 랍스타.
로브스터?
서비스계의 끝판왕 랍스타 등장이요.
진짜요?
고기 이 인분 추가 시 랍스터까지 서비스. 푸짐한 우대갈비 한 상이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 지금 여기 랍스타를 팔기도 파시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기 보면 랍스터 이만 오천 원이란 말이죠. 장사라는 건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맞죠. 돈을 벌기 위해서 랍스타를 제공하는 거죠.
아, 그래요?
<laughs> 소문 듣고 오시라고.
사람들이 많이 오게 하기 위해서. 아.
최대한 많이 챙겨주고 싶은 주인장의 따뜻한 마음입니다.
아유, 가득 찼습니다.
랍스터 위에 갈릭 소스와 치즈 듬뿍 맛있게 구워주면 통통한 랍스터 완성이요.
서비스라고요?
우와.
네.
믿을 수가 없습니다.
다양한 메뉴와 푸짐한 서비스에 아이도 좋아하고 어른도 만족하는 맛.
이건 나간다, 진짜 나가야 돼.
하나부터 열까지 완벽한 남양주 맛집. 배 든든하게 채웠으니 다시 떠납시다.
이제 다음으로 남양주에서 자랑해주고 싶으신 곳이 어디십니까?
이게 산세가 좋잖아요.
산세도 조, 좋을 뿐더러 가볼 만한 산들이 진짜 많아요. 축령산을 또 빼놓을 수가 없죠.
축령산.
울창한 숲을 자랑하는 축령산. 공기 좋고 물 맑은 곳이라 많은 사람들이 찾는다죠.
산세도 좋을 뿐더러 공기가 너무 좋고 이 침엽수들이 많다 보니까 호흡도 좋고 건강에도 좋다 보니까 그쪽에 휴양림을 따로 만들어 놨어요.
천구백구십오 년 개장한 축령산 자연휴양림. 산책하기 좋은 명소로 소문났답니다.
여기 공기가 너무 좋아요.
공기가 진짜 너무 좋잖아, 여기가.
빼곡한 숲 사이로 산책길을 걷다 보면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는 기분. 산기슭에 잣나무 숲이 울창한 곳이라 여유롭게 쉴 수 있는 곳이랍니다.
여기는 view가 따로 없다니까. 그냥, 그냥 바라보는 곳이 view지, view.
어딜 보든 그림 같은 풍경에 바라만 보고 있어도 행복하다는데요. 이번 여름에 딱인 두 번째 명소 잘 봤고요. 다음 명소는요?
남양주는 자전거 타기 좋은 걸로 좀.
네, 아주 자전거 도로는 진짜 잘 돼 있어요.
한강으로 쭉 자전거 도로를 연결을 해놨거든요.
남양주는 자전거의 도시라고 할 만큼 자전거 도로가 잘 되어 있죠.
아니, 자전거 신호등이 있구나.
그렇죠. 오. 강가로다가 자전거를 타고 가면 물론 시원하기도 하지만은 볼거리가 너무 많아요.
솔솔 불어오는 바람을 만끽하는 건 물론이고 길이 이백육십 미터의 일명 냉장고 터널이라 불리는 봉안터널도 볼 수 있답니다. 산을 통과하다 보니 여름엔 서늘하다죠.
한강 강바람을 맞으면서 자전거를 타고 오다가 능내쯤에 오면은 거기서부터는 눈을 뗄 수가 없을 만큼 아름답게 조성을 해놨어요.
인증샷을 꼭 찍고 가는 데가 능내역입니다.
아, 능내역.
봉안터널에서 십 분 정도 달리다 보면 잠시 쉬어갈 수 있는 능내역이 나오는데요.
아, 정겹네요.
지금은 폐역이 됐지만 옛 정취와 색깔이 그대로 남아있는 곳.
아, 네.
감성 사진을 찍기 좋은 명소죠.
사진 잘 나오겠네요.
저 다 커플이에요?
네.
다 부부예요.
부부들.
아, 다 부부들이에요?
난 또 대학생 커플인 줄 알고.
맞아요.
그런다고 저희가 찍어줄 줄 알아요?
마음 많은 대학생 커플, 결국 예쁘게 찍어주셨네요.
아, 저렇게. 아, 저렇게
또 하나의 추억을 남겨갑니다.
아, 대학생 같으신데요? 풋풋한 느낌인데요.
남양주 감성여행 일 번지인 능내역. 마치 옛날 그 시절로 돌아간 듯한 기분이랍니다.
사진 잘 나오네요.
서울이나 또 도심에선 느낄 수 없는 그 풍경이니까.
이제는 잘 볼 수 없는 예전의 그런 감성들을 한번 어릴 때를 추억하면서.
또다시 자전거를 타고 쌩쌩 달리다 보면 또 하나의 명소가 나오는데요. 남양주에서 빠질 수 없는 물의 정원. 이천십이 년 한강 살리기 사업으로 조성한 수변 생태공원인데요. 아니 근데 다들 여기서 뭐 한대요?
액자 모양의 그 틀을 만들어 놓은 거는 사진을 찍으면 사진이 잘 나올 수 있는 view에 맞춰 가지고서 해놓은 것이기 때문에 거기서 사진 찍으면 진짜 예쁩니다.
하나, 둘, 셋.
아우, 그런 거라면 인증사진 꼭 남겨야죠. 여기서 끝내기 아쉬우니 한 군데 더 소개합니다. 생태, 역사, 문화가 어우러진 다산 생태공원. 휴식 시간을 즐기기 딱 좋은 곳이죠.
너무 좋아요. 냄새가 너무너무 좋아요. 상큼하고.
마음 정화도 좀 시키고 힐링하고 다 그런 점이지.
어, 어떻게 좀 힐링한 느낌이 들어요, 여기는?
전 따라왔습니다.
바쁘게 보내는 하루도 좋지만 하루쯤은 남양주에서 여유를 즐기는 건 어떨까요?